음악 DJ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DJ의 의무는 음악을 만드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AI 아트도 비슷한 의미로 굉장히 많은 이미지와 영상들을 빠르게 만들 수 있는데 그거를 잘 선택하는 능력이 중요하거든요. Generative art, 미디어 아티스트, 그리고 AI 아티스트로 활동하고 있는 NSYME 작가라고 합니다. 화학적 결합을 촉진하는 효소라는 의미인데요. 작품을 만들 때 세상에 없을 법한 이미지를 만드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환상과 실제 결합을 촉진한다 라는 의미에서 엔자임이라는 예명을 쓰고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는 터치 디자이너는 실시간으로 모든 영상을 만들 수 있어서 센서를 통한 사람의 움직임, 목소리 같은 것들로 공연을 하는데도 많이 쓰고요. 인터랙티브 전시를 하는데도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10주 동안 터치 디자이너 수업을 한 학생들과 같이 만든 전시였고요. 우리가 수업이 끝나고 전시를 함으로써 좀 더 공부를 해볼 수 있는 동기부여도 되고 경험도 쌓고 이런 목적으로 이제 전시를 해보자. 지금 이 전시에 참여하는 인원은 10명의 학생들이 각각의 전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다양한 배경을 가진 작가들이 참여를 했다는 점이고요. 작품들 간의 연관성은 조금 떨어질 수 있을지언정 큰 다양성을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혀 다른 느낌의 작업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오디오와 결합된 작품들도 있고 인터랙티브를 결합한 작품도 있고, 그래서 다양한 작품들을 한 공간에서 보는 그런 즐거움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상호 보완적으로 기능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은 하거든요. 왜냐하면 사실 요즘에 말하는 AI 아트에서도 텍스트 프롬프트만 써서 이미지를 만들 수도 있지만 이미지를 인풋으로 사용해서 AI에 집어넣고 다른 이미지를 만드는 것들도 가능하거든요. 이제 시뮬레이션 하는 어떤 터치 디자이너로 영상을 만든 다음에 영상의 인풋으로 AI에 집어넣어서 그게 파티클에서 나온 인풋이지만 움직임은 가져가되 최종 룩이 전혀 다른 룩이 나오는 영상을 만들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지점에서 흥미로운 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악 DJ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기본적으로 DJ의 의무는 음악을 만드는 건 아니에요. 있는 음악을 댄스 플로어에서 취향에 맞게 사람들이 들어보지 못했지만 진짜 좋은 음악을 사람들한테 소개시켜주기도 하고, 장소와 오늘의 분위기에 맞게 음악들을 잘 골라서 그런 음악들의 연결 지점을 매끄럽게 만들고 그 음악이 하나의 공통적인 이제 의미를 담게 만드는, 그래서 AI 아트도 비슷한 의미로 굉장히 많은 이미지와 영상들을 빠르게 만들 수 있는데 그거를 잘 선택하는 능력이 중요하거든요. 이제 뽑는 게 능력의 첫 번째인 거라고 할 수 있죠. AI 아트에서는 자기만의 취향이 있어야 되고 그 취향이 남들과는 조금 다르면 더 좋고, 남들과는 다른 게 대중들한테도 어느 정도 아름답게 보여야 되는 그런 의무를 가지고 있는 거죠. 액자 형식의 스크린 화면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영상이나 사진이지만 어떤 한 폭의 그림 같은 느낌을 굉장히 많이 주는 느낌이 있을 것 같아서 조금 더 앤틱한 느낌의 뭐 이미지 작업을 하신다든지 뭐 콜라주를 작업하신다든지 이런 작가님들한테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개인전을 할 때는 자기 작업이 여러 가지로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 다양하게 보여줄 때 적합한 장소인 것 같습니다. 그 작품을 보는 것만으로 감동을 느낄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현대 미술들이 미적인 감상이라던가 작품 자체가 주는 그 감동보다는 작품의 의미에 더 파고드는 경우들이 더 많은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작품의 의미에 대해서 크게 감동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 어떤 툴을 사용했는지 어떤 기술을 사용했는지는 최대한 숨기고 결과물이 최대한 예쁘고 보기만 함으로써도 감동을 줄 수 있는 작품을 만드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